네, 반갑습니다. 오늘장 마감 잘 하셨나요? 아, 굉장히 좀 피곤한 하루입니다. 어, 자, 어, 매매 복귀는 좀 간단하게, 일단은 이틀, 이건, 이, 요거는 언제예요? 음, 이월 이일. 어, 이날에도 제가 매매를 했었는데, 요거는 최근에 좀 보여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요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 시원하게, 어, 수익 실현을 좀 했었고요. 요때는 뭐 짧게 짧게 끊어갈 수밖에 없었네요. 어, 그리고 나서는, 어, 제가 이제, 음, 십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어제 보여드리면서 굉장히 좀 아쉽다. 어, 우선주 요 상승폭을 좀 먹지 못해서 굉장히 아쉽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어, 어, 우선주를 좀 보면서 본주로 좀 위안을 삼았다라는 말씀 드렸죠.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선주를, 어, 공략을 했으면 참 좋았겠는데요. 자, 이틀 전에는, 음, 코오롱모빌리티 이제 그때는 우선주만 공략했던 것 같고요. 자, 금요일장, 네, 이렇게 또 수익을 챙겨갖고 오늘, 네, 오늘도 가히 좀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요 자리에서 뭐 최고점 한 십 퍼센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요 자리부터 대략 한 십 퍼센트 구간, 네, 오 퍼센트 이상권에서 다 저는 전량 매도를 해서 챙겨줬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뭐 멋진 모습이 나왔는데 이때는 네, 보질 않았습니다. 자, 일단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일단 대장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어, 신규 상장주 공략법, 네, 그 기준 관점에서 특별 강의 수강하신 분들 많이, 네, 특히 더 공략하신 분들 많이 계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처럼 이제 우선주가 꼭 아니더라도 지금 본주도 굉장히 화이팅 넘칩니다. 다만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는 이제 카운터텍 관점에서 내일 상한가가 아니라면 내일 시세를 주고 나서는 이제 좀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큰 자리다. 어, 최근에 이제 제가 케이티씨에스라든지 솔트룩스라든지, 어, 카운터텍 관점에서, 어, 급등뿐만 아니라 조정받기 좋은 날, 네, 그걸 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케이티씨에스의 지금 이런 자리와, 어, 코오롱 모빌리티의 이런 자리가 지금 비슷해요. 어, 그래서, 어, 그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음, 일단은 요거는 근데 시간에서 지금 삼 점 칠오 퍼센트 빠졌거든요. 삼 점 칠오 퍼센트. 내일 코-, 당연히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선주의 영향을 받아가겠죠. 갭하락 하더라도 우선주의 좀 시세가 나온다면 또 이렇게 좀 영차영차 힘을 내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것도 역시, 음, 마찬가지예요. 어, 내일 상한가 가는 게 아니라면, 네, 아예 그러니까 애매하게 상승하기보다는 조금 뭐 밑으로 좀 조정을 주고, 어, 그러면서 앞으로 이제 생긴 우위성 지켜가면서 이어지는지, 네, 보시고요. 넘어갈게요. 자, 오늘 이제 킹김에 어, 오늘 오전에 상황을 좀 보면 제가 미래 반도체라는 지금 이게 다 뭐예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특별 강의 신규 상장주 공략법 기준에서 차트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어, 코오롱 모빌리티 우도 그렇고 모빌리티도 그렇고, 어, 신규 상장주 공략법 기준을 만다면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 눈이 갈 수밖에 없는 차트예요. 어, 그런 차트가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미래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 계속 건드리고 있고, 요거는 제가 홀딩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시작과 함께 운이 좋게도 제가 시작과 함께 정리를 했습니다. 요날 마감은 거의 보합으로 마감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시가가 사 퍼센트. 어, 그래서 thank you 하고 일단 챙겼고요. 근데 또 슈팅이 나왔어요. 그래서 빠르게 좀 공략을 해서 좀 챙겨주고, 어, 챙겨주고, 어, 요때, 요때 들어갔다. 요 구간에서는 손절을 좀 했습니다. 어, 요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했다가 잘랐어요. 어, 잘랐고, 잘 잘랐죠. 어, 요때 좀 자르, 잘라내지 않았더라면 추가적으로, 네, 하락이 이렇게 좀 나오는 상황입니다. 어, 미래 반도체도 자, 오일선 생겼고요. 어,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그 좀 유효하다. 어, 트레이딩, 어, 공략 후보로 계속 좀 보면서, 네, 좀 관심 종목에 두지 않을까 싶고, 요거는 시간에서 오늘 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가까이 빠졌네요. 갭하락한 다음에 결국에는 이제 조정이 나오더라도 오일선을 좀 지키느냐, 예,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어, 오브젠. 오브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조금 아쉬웠던 게 미래 반도체도 그렇고 오브젠도 그렇고 요 자리에서 첫 번째 타임 때는 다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수익을 좀 보고 떠나면 되는데 이 계속해서 좀 움직임 속에서 베팅 베팅 했다가 요거는 지금, 어, 물타기가 돼버린 거죠. 네. 그래서 하락을 하니 반등할 때 어떻게든 좀 빠져나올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큰 손실을 좀 보진 않았었는데 이것도 앞쪽에 좀 수익을 본 거를 뒤쪽에는 조금 까먹었어요. 조금. 네. 그래서 다행히 요 구간에서는 거의 뭐 본절선에서 나왔는데요. 요것도 이렇게 빠져나오지 않고 일단 그걸 알아야 됩니다. 지금이 신규로 막 진입해야 될 때인지, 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승 패턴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은 정말 잘 나가다가 꺾여가지고 반등 줄 때 나와줘야 될 자리인지. 그래서 요거는 저는 빠져나오는 자리였고요. 어, 그렇지 않았더라면 뭐 대략 요 고점 대비해서도 오늘 요거는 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다. 그러니까 차트를 네, 좀 잘 봐야 됩니다. 결국 대응을 잘 하기 위해선, 종목 선정을 잘 하기 위해서, 어, 또 대응을 잘 하기 위해선 차트 공부가 무조건 필수다. 어, 내일 갭하락하고 또 멋진 시가 나올지 아니면 뭐 건전한 조정일지는 모르겠으나 오브젠 미래 반도체 계속 보고요. 어제 이제 주말을 맞이해서 그 포스팅 정리를 좀 해서 올려드렸습니다. 내일 상장하는 또 종목이 있어요. 스튜디오 미르 글로벌 애니메이션 제작사. 제가 에스엠지 엔터는 오늘 뭐 건드리진 않았는데 이것도 좀 움직임이, 어, 뭐 그래도 위아래로 좀 있었던 것 같네요. 어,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신규 상장주 특별 강의 때 말씀드리는 그 기준에 해당되는 종목이 많아서 다 타겟으로 좀 삼고 매매가 좀 진행이 됐었고요. 그 다음에는 아쉬웠던 종목, 어, 볼게요. 비스토스. 예, 결국에 이제 수익을 보고 저는 이제 떠났는데 그 이후에도 엄청난 시세가 나왔다. 네, 저는 이제 요 자리에서 베팅을 해가지고, 어, 뭐, 어, 적당히 먹고 나왔어요. 음, 일단 차트가 계속해서 좀 꼬리를 달고 있는 영역대 있죠. 어, 그런 구간에서 멋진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일단은 비스토스는 바로 뭐 시세가 나와도 뭐 상관이 없지만 카운터대 관점에서는 한 차례 정도 좀 조정을 살짝 눌리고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조정이, 조정 나오더라도 역시 오일선, 그러니까 급등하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오일선 눌렸을 때 지키고 가느냐, 아니면 밀렸다가 빠르게 회복을 해주느냐, 아니면 오일선을 벗어나면 어, 그리고 나서 제대로 뭐 힘이 들어오지 않으면 이렇게 생명선 만나는 거예요. 어, 요거에 이런, 이런 부분들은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에 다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영상들을 기본적인 기본이 되는, 음, 물론 기본 특강 때 더 자세하게 다룹니다. 중요한 추세의 특성, 어, 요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법칙, 요 법칙뿐만 아니라 중요한 특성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어, 최소한 요 정도는 좀 챙겨보고 해야, 어, 제가 이제 가장 기본으로 바라보는 기준이, 어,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니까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어, 제가 이제 매일, 뭐 거의 매일 올려드리는 이러한 관심 종목 영상 이해하시는데 좋겠다. 비스토스. 아, 그 다음에 마인즈랩도 제가 한, 요 구간에서, 어, 어디죠? 음, 아, 요때, 요 자리에서 한번 좀 손절을 했습니다. 요것도 앞서 보여드렸던 아까 오브젠이었나? 미래 반도체처럼, 아, 요때는 제가 너무 신이 나 있었어요. 자, 미래 반도체 보시면은, 아, 미래 반도체가 아니라 마인즈랩 보시면은, 어, 공략을 하고 시원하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감지를 한 거예요. 감지를 한 겁니다. 요, 요 구간에서 이미 상승의 어떤 구, 어, 자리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중요한 시가와 전일종가 아래에서 분할 베팅이 들어간 거고요. 시원하게 슈팅이 나왔어요. 어, 그래가지고 좀 전일종가 대비해서도 거의 뭐 십 퍼센트 시세가 나왔을 때 저는 챙겨주고, 어, 공략해서 또 챙겨주고, 공략해서, 어, 이어나가지는 않았죠. 그래서 잘라줬습니다. 이때 완벽, 어, 이때는 좀 완벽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요 구간에서도 짧게, 어, 이렇게 좀 반등 줬을 때 또 한 차례 먹고, 요때도 먹고, 어, 참 좋았는데 너무 신, 신이 났었나봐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고점을 들어 높이는 자리에서 제가, 어, 요때 좀 공략을 했었는데 확 미끄러집니다. 빠르게 좀 잘랐어야 됐는데, 어, 어떻게 좀 타이밍을 놓쳐서 역시 일단 제 뜻대로 진행이 되진 않았으니까, 어, 최근에 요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음, 수익은 극대화, 손실은 최소화하기 위해서 또 이러한 매매가 되기 위해서는 차트, 역시 차트다, 차트. 어, 그리고 이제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언제 매도를 하느냐. 일단 손절, 분절 같은 경우에는 샀는데 어, 올라가지 않으면 그건 잘못된 거다. 샀는데 벗어났어요. 매수의 기준이 깨졌습니다. 그럼 지켜야죠. 그래서 일단은 이 구간에서 정리를 하고, 뭐 저는 좀 다시 담아갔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제 동시호가 때랑 지금 시간에서 좀 빠졌어요. 그리고 카운터덱 관점에서도 어, 뭐 물론 바로 가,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바로 갈 수도 있지만 카운터덱 관점에서는 한 차례 정도 좀 쉬어주고 살짝 좀 쉬어주고 이어지면 더 좋아서 네, 일단 저는 좀 수익 다, 어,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인즈랩도 오늘 그래도 상당히 좀 괜찮은, 어, 괜찮았다. 어, 많은 챗봇 인공지능 관련된 종목들이 있는데 일단, 어, 코난테크놀로지도 더 이상 좀 빠지지 않고 요 구간에서 한번 좀 방향성을 오일선을 한번 쳐준다거나 그런 모습이 나오는지, 어, 오후에 딱 두 개 봤던 것 같아요. 마인즈랩이 움직이면서 케이티아이에스라는 종목도 움직임이 좀 있어가지고, 어, 요 구간에서 빠르게 저는, 어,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그 이후에는 쭉 또 빠졌습니다. 쭉. 음. 그러니까 욕심을 내더라도 기준을 정해놔야 됩니다. 내가 어디까지 볼 것인지, 어떤 기준이 무너지면 정리를 할 것인지. 자, 케이티아이에스도 제가 요거를 선정을 했던 게, 아, 케이티알파도 들어갔었나? 케이티알파는 찔러봤었나? 네, 케이티알파는 안 봤고요. 자, 케이티알파도 있죠. 그 다음에 케이티씨에스가 기존에 또 엄청난 대장주였죠. 어, 근데 요거는 제가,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조정받기 좋은 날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차트의 모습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오늘도 역시 케이티씨에스가 아니라 또 케이티알파가 아니라 제가 이제 케이티아이에스를 접근한 이유는 슈팅이 결국 나와서 요 종목을 공략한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오늘 이전의 상황을 보더라도요, 요 종목이 급등할지 아니면 케이티알파가 요 자리에서 급등할지 케이티아이에스가 요 자리에서 어떤 게 좀 더 좋아 보이느냐 하면 케이티아이에스다. 그 다음에 뭐 오늘 대표적인 종목, 아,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이 정도. 네, 이 정도. 음, 그 밖에 오늘 좀 핫했던 게 뭐 있죠? 하잉크 코리아. 어, 요게 뭐 상한가를 갔지만 뭐 이쪽은 뭐 전혀 건드리지 못했고, 그 다음에 뭐 가온칩스도 핫했던 것 같은데, 어, 이쪽도 뭐 전혀 건드리질 못했습니다. 음. 오늘은 제가 종목은 어, 뭐 그렇게 좀 길게 하지 않으려고요. 예. 자, 오늘 상한가가 엔바이오니아. 엔바이, 아, 그러니까 지금 오늘 지금 십 분 정도 설명을 드렸는데 자세하게 매일매일 다 어떻게 설명을 드려요. 어, 그리고 음, 뭐 경우에 따라서 제가 이제 뭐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경우도 있고요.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를 보시면, 이런 걸 보시면 다 직접 그리고 해보세요. 직접. 그러니까 스스로 해봐야 됩니다. 스스로 해봐야 되겠고, 제가 요거, 음, 이런 것들을 다 기본 특강 때 어, 학습할 수 있는 내용이다. 추세와 급소, 단타 트레이딩, 기본과 핵심을 다 기본 특강 때 여기서 배우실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좀 해 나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결코 강의 한번 들-, 들었다라고 해서 이렇게 좀 매매가 되느냐, 어, 못할 건 없지만, 어, 제가 늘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길을 제대로, 어, 아는 것과 길을, 어, 걷는 건 좀 다르다라는 말씀 드리잖아요. 어, 그래서 지금 뭐 좀 이상한 기준을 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강의를 듣는다면 제대로 된 기준, 어, 이런 것들을 좀 빠르게, 어, 확립해 나가실 수 있도록 제대로 된 기준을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그 기본, 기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드릴 수는 있지만, 또는 이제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성을, 어, 만들어 줄 수는 있지만, 결국 이제 길을 걷는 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떻게 걷는지 알려드려도 여러분들이 직접 걸어보시면 또 다르거든요. 그런 공부, 어, 방법에 대해서도 매매 복귀라든지 공육공오 화면이라든지 뭐 올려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제발 좀 꾸준하게, 네, 복귀 잊지 마시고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좀 잔소리가 좀 길어졌습니다. 엔바이오니아, 어, 엔바니, 엔바이오니아, 그 다음에, 어, 코오롱 모빌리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오브젠 미래반도체, 뭐 삼 기 이브이가 시간에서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 퍼센트. 음, 좀 멋진 모습이 나올지, 음, 뭐 보고요. 어, 나올지 보고요. 그 다음에 티엠씨는 조금, 어, 여기서 그냥 바로 좀, 음, 조금 요는 오일 종가 기준으로 보면 오일선, 그 다음에 그 맥자면 기준을 좀 해쳐가지고 빠르게 좀 회복을 해주지 않으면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어, 하잉크 코리아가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그 애플페이 관련해서 케이지 모빌리언스, 자, 요 개별 굉장히 띄우고 또 시세가 꽤 크게 나왔어요. 시간의 특징주였는데, 일단은 오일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예의상, 어, 요 구간이 뭐 음봉일지 양봉일지 모르겠으나, 또는 여기, 또는 여기까지 안 올 수도 있겠죠. 어, 요 구간에서 뭐 또 치고 나갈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어, 좀 체크를 해보고요. 모빌리언스와 한국정보통신, 뭐 이런 이런 종목들.
그리고 시간에서 보니까 메타버스 관련해서 또는 비트나인은 최근에 뭐 챗봇 인공지능도 뉴스가 있었죠. 음, 그죠? 에이아이. 자, 비트나인도 제가 좀 카운터텍 관점에서도 충분히 좀 갈 자리를 만들어 놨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계속해서 요 구간을 치고 가지 못했거든요. 근데 만 천육백 원이면 이미 시가부터 지금 최근에 답답했던, 뚫어내지 못했던 구간을 갭으로 좀 뛰어넘을 가능성이 당연히 큽니다. 시간의 상황으로 봐선. 그래서 좀 어, 갭을 좀 띄우고 어, 멋지게 좀 시세가 나올 것인지 어, 내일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비트나인, 그 다음에 이제 웨이버스라는 종목도 이 점 팔구 퍼센트 상승을 좀 했는데 한번 죽였다가 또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쨌든 네, 웨이버스, 비트나인 요쪽 소프트캠프, 소프트캠프도 바로 이렇게 양봉으로 좀 치고 나가는지 뭐 보고요. 그 다음에 신화콘텍도 최근에 기준봉을 세웠고, 요거는 최근에 그 제가 스타링크 관련해서도 말씀드렸고, 어, 요거 메타버스 엑스알 관련해가지고도 어, 최근에 붙은 뉴스는 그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비트나인, 웨이버스, 소프트캠프, 신화콘텍 다 메타 쪽, 그리고 최근에 제가 또 매매를 했었던 엠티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뭐, 좀, 음, 뭐 맥점입니다. 맥점인데 뭐 내일 상황을 봐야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오늘 미국 시장 뭐 메타, 뭐 페이스북 움직임이라든지 이쪽도 영향을 받겠죠. 음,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 밖에 맥스트, 뭐 포바이포, 뭐 핀텔, 뭐 이런 종목들 계속 음, 보고요. 자, 그 다음에 그 토큰, 증권형, 어, 토큰? 네, 에스티오 관련해가지고, 아, 너무, 너무 아쉬웠던 게 제주은행. 어, 공략하신 분들, 뭐 저는 공략을 못했어요. 하지만 공략하신 분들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에스케이증권이 최근에 좀 뜨거웠는데, 어, 제주은행도 차트에 나쁘지 않다. 어, 카운터텍 관점에서, 어, 바로 올라도 뭐 아무렇지 않은 차트다. 어, 그런 말씀 최근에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신한투자증권이 뭐 에스티오 뭐 관련해가지고 뭐 설립 뭐 이런 준비를 하고 있다. 뭐 그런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었고요. 오늘 요것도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어, 역시 카운터텍 관점에서 접근을 해보자면 뭐 바로 가도 사실 상관은 없는데요. 음, 정석적으로 한 템포 좀 또 죽여주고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에스케이증권 지금 멋지게 좀 시세가 나오고 나서 조정을 받아가고 있는데, 어, 역시 이제 오일선을 좀 타고 갈지 아니면 이제 여기서도 밀리면 이제 생명선 만나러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오늘 또 핫했던 것 중에 하나가 어, 앞서 보여드렸던 가온칩스라든지 코아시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레이저셀, 콤텍 시스템, 요 인공지능 반도체 쪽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어, 그쪽 테마가 또 괜찮았어요. 어, 이수페타시스도 최근에 제가 같이 넣어놨을 거예요. 음, 요 보시면 인공지능 칩, 요, 요, 요거죠. 그래서 오늘 오픈엣지 또 좋았고, 어, 저스템. 자, 저스템도 저는 이제 매매를 못했는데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레드불 출신이에요. 레드불 출신. 기준봉을 세우고, 어, 세우고, 그 다음에 뭐 맥점을 지키고 있었고, 횡보를 하고 있었지만 그 와중에 레드불 좀 시그널이 뭐 한 차례 좀 보였었고, 어, 또, 어, 여기서 올라가면 또 레드불 시그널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어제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요게 오늘 시장 분위기를 탄 거죠. 뭐, 어, 오늘 이제 오픈엣지가 또 시세가 나왔었고요. 이것도 차분히 음, 지금 오일선을 계속 따라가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카운터텍 관점에서 이거는 이제 오늘 토요일날 또 설명을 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차분히 또 카운터텍 관점에서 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내일도 뭐 상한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상승의 여력이 있다. 음, 이거는 오일선 계속 지금 몇 프로예요? 여기서부터 오일선 벗어나지 않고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일선을 벗어나면 그때부터 이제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 이쪽 테마도 좀 움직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이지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횡보를 하고 지금 방향성이, 어, 요 방향성이 한번 상방으로 좀 뛸, 뛸 만한 어떤 캔들이 만들어진 거고요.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지 최근에 이지는 왜 올랐죠? 수소 쪽 뭐 뉴스가 있었나요? 이지 이차전지주, 어, 이지, 뭐 유니크, 이것도 오일선 아직 타고 있고요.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셀리버리, 최근에 셀리버리, 어, 요것도 이제 카운터 때 관점에서는 이제 급등하기 좋은 날 자리는 이제 다, 어, 만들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요 음봉을, 그러니까 최근에 요 삼음봉 요거를 좀 먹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요. 방향성이 그냥, 어, 요 상, 요, 요, 요 자리를 지키지 않고 밀리기만 하면 다음 자리 기다리는 거죠. 갈 자리에서 좀 가지 않으면. 그 다음에 뭐 지오소프트도, 어, 뭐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 어, 뭐 아이엠비씨, 음, 뭐 등등이 있습니다. 자, 내일 단일가에서 해제가 되는 게 유엔젤, 유엔젤, 그리고 라온피플 이렇게 있나요? 그죠? 어, 이렇게 있고, 어, 그 밖에도 종목들이 있겠지만 오늘은 그냥 요 정도 하고요. 마무리를 할게요. 어, 애기가 조금, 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린이집을 보내지 않았더니, 네, 피곤함이 지금 더해진 것 같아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네, 죽겠습니다. <laughs> 어, 다들 육아하시는 분들 기운 내시고 저도 힘내야죠. 어, 오늘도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어, 요거, 음, 아무튼 시장의 핫한 종목들, 어, 좀 잘 체크해 보시고 영상도 잘 참고하셔서 내일장 준비 잘 하시고 내일도 좋은 성과로 수익으로 다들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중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카운터어택 확정됐어요. 기본 특강도 확정, 어, 그냥 합니다. 어, 그래서 카운터어택과 기본 특강, 어, 공지 확인하시고 강의를 좀 통해서 빠르게 좀, 어, 제대로 된 기준과 이런 것들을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요거 클릭하시고 여기 공지 나와 있는 뭐 목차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제가 남겨드린 요런 링크 좀 보시고요. 어, 어떤 것들을 좀 학습을 할 수 있는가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특강 신청 게시판에, 어, 꼭 반드시 라이브 참석 여부와 함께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